오늘은 일월 십삼일 월요일입니다. 본문은 여호수아 구 장 일 절로 십오 절까지 기브온과의 조약이라는 주제로 묵상하겠습니다. 일 절로 오 절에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의 소문이 가나안 땅 주변 나라들에 퍼져서 연합군을 만들어 이스라엘과 싸우려고 계획하고 있습니다. 사실 이 여러 나라들은 사이가 그리 좋지 않은 관계이지만 이스라엘이라는 공동의 적이 생긴 후로는 서로가 뭉치게 되어 싸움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기브온 주민들은 그런 상황에서 싸움을 준비하는 것이 아니라 꾀를 내어서 살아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과 싸운다고 생각하지만 그 안에 이스라엘과 함께 계시는 하나님을 모르기 때문에 그들은 싸움을 준비하고 있으며 기브온 사람들은 이스라엘 안에 하나님을 발견했기 때문에 살려고 준비하고 있음을 보게 됩니다. 우리들도 내 안에 계신 하나님을 얼마나 인식하며 살아가고 있나요? 내가 살기 위해서 하나님 안에 온전히 거해야 함을 묵상해 봅니다. 육 절로 십오 절에 보면 기브온 사람들의 꾀를 볼 수가 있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에 대한 소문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야기하면서 하나님을 높여드립니다. 그 이야기를 들은 여호수아와 백성들은 사실 하나님 때문에 여기까지 왔다는 것을 인정하기에 그 하나님을 높여주는 기브온 주민들에게 호감이 생겼습니다. 그리고 그들이 가져온 떡과 가죽 부대와 옷을 보고 마음이 움직여 결국 그들과 화친하여 조약을 맺게 됩니다. 그런데 문제는 그러한 일을 하나님께 기도하지 않고 자신들이 결정했다는 것입니다. 항상 삶의 중심에는 하나님이 계셔야 하는데 아직까지 그런 훈련이 되어 있지 않은 여호수아는 그만 하나님이 동의하지 않은 결정을 내리게 됩니다. 이런 실수는 엄청난 파장을 일으켜 이스라엘에 큰 피해를 주게 됩니다. 언제나 마귀는 약간의 틈을 타서 우리의 마음을 빼앗으려고 합니다. 외모와 상황을 보이면서 사람들을 미혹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사람을 외모로 보시지 않으신다고 합니다. 로마서 이 장 십일 절에 보면 하나님께서 외모로 사람을 취하지 아니하심이라고 하십니다. 그래서 항상 문제 앞에서 하나님께 기도하는 습관이 필요합니다. 작은 문제라도 주님께 묻고 주님께 뜻을 구하고 주님의 인도함을 받는 믿음의 삶을 살아야 함을 묵상합니다. 여호수아는 그들의 외모와 형편을 보고 마음이 약해져서 조약을 맺었지만 우리의 삶에서도 모든 결정은 하나님께서 내리시도록 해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주님을 따라 살아가는 순종의 삶이 되기를 묵상해 봅니다. 본문에서 하나님은 어떠한 분이신가? 나에게 주시는 적용점은 무엇인가? 오늘의 기도를 한 문장으로 적어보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사소한 일까지 주님께 기도하며 살아가기를 축복합니다.